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열왕기하 17장 1절에서 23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590페이지입니다. 590페이지. 우리 합독은 17장 3절에서 4절, 7절 한 절 읽고 12절에서 13절까지 나누어 읽습니다. 17장 3절입니다. 앗수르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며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7절입니다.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배하여 12절입니다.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이스라엘의 멸망, 이스라엘의 멸망. 오늘 본문은 앗수르의 속국이 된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지배에서 벗어나려다가 오히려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멸망한 원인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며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는 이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하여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살라. 말씀대로 순종하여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오늘 첫 번째 교훈은 우리 묵상지에 나와 있는 세 번째 그 교훈과 함께 묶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7절 말씀과 좀 길지만 12절, 13절 읽었지만 한 번 더 제가 읽습니다. 이 일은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애굽의 왕 바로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 선지자와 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율례를 지키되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명령하고 또 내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전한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셨으나. 여러분, 본문에서는 두 가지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 여러분, 그 하나님 여호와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그 하나님 여호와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이방 민족과 구별되도록, 그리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하려고 이스라엘 민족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셨습니다. 그리고 이 이스라엘 민족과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 선지자들을 보내셨고, 그리고 율법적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민족과 백성들이 어떻게 하였습니까? 이방 민족과 구별되기는커녕 이방 민족들과 닮은 꼴이 되었고, 거룩한 삶은커녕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심판을 단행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과 백성들에게 이처럼 강하게 구별된 삶, 즉 거룩한 삶을 요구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민족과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백성, 즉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거룩한 삶, 구별된 삶은요, 선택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 내가 하고 싶을 때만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살겠다, 이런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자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에서 첫 번째 교훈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예수 믿는 우리들도 레위기 11장 45절 말씀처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어떻게 하라? 거룩할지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들도, 예수 믿는 너희들도 거룩하라. 구별된 삶을 살아라. 여러분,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을 살아라는 이 하나님의 요구, 하나님의 명령에 우리는 토를 달 수가 없습니다. 순종해야 될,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명령임을 믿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 거룩한 삶 살아감으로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흘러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 국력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들이 어떤 힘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여러분, 산당을 세우고 산 위에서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목상 아세라상을 세우고 산당에서 분향하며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하늘에 1월 성신을 경배하며 또 바알을 섬기며 자기 자녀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여. 여러분, 이 북왕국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는요, 국력이 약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힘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여러분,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요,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죄와 뒹굴며 먹고 마셨다, 죄를 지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죄악, 우상을 숭배하는 죄악을 가증한 이방 민족의 풍습, 즉 몰렉의 가증한 풍습, 인신제사입니다. 그것도 자신들의 그 자녀들을 바치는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그냥 둬서는 안 되겠다 싶으셔서 선지자들을 보내셨고 그리고 돌이키라고 촉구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내 듣지 않았습니다. 더 하나님을 분노케 만들었던 것은 하나님만 섬길 게 아니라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기면 더 부강해질 것이라는 이런 미련한 생각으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형상을 만들어 우상 숭배하지 말라라는 십계명의 첫 번째, 두 번째 계명을 그들은 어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이 원했던 대로 더 강해졌습니까? 그들이 원했던 대로 더 풍성해졌습니까? 아닙니다. 그야말로 참담한 패망이라는 이러한 결론을 그들은 두 손에 쥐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 번째 교훈은 사실 첫 번째 주신 교훈과 비슷한 교훈입니다. 구별된 삶을 살지 못한 이유가, 거룩한 삶을 살지 못한 이유가 두 번째 주시는 교훈이기도 때문입니다. 교훈이기도 그것과 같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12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행하지 말라는 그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죄를 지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어기면, 불순종하면 그것은 죄입니다. 이 죄는 우리가 구별된 삶을, 거룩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오늘 하루도 이 새벽에 주신 말씀과 삶에서 읽고 듣고 묵상한 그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영적 몸부림쳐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감으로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죄에서 돌아서고 하나님께로 돌이켜라. 죄에서 돌아서고 하나님께로 다시 돌이켜라. 이것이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교훈입니다. 1절에서 6절까지인데 말씀은 따로 읽지 않겠습니다. 앗수르 왕 살만 에셀이 이스라엘을 침략하자 이 이스라엘 왕 호세아는 앗수르에게 항복하고 해마다 조공을 바칩니다. 그러나 얼마 후 시간이 좀 지나자 이스라엘 왕 이 호세아는 애굽의 도움을 받아서 앗수르로부터 독립을 꾀하다가 앗수르 왕에게 발각됩니다. 이로 인하여 호세아는 살만 에셀의 보복 공격으로 생포되어 감금당하고 사마리아는 3년간의 포위와 공격 끝에 끝내 함락되었으며 상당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로 앗수르의 여러 성읍으로 포로로 끌려갑니다. 여러분, 이러한 북왕국 이스라엘은 결국은 멸망합니다. 여러분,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집에서 죄에서 돌아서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죄에서 돌아서지 않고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으면 애굽과 앗수르 사이에서 하는 이 줄타기도 외교술도 정치적 수완도 모두 소용없는데, 이 일은 이런 뜻입니다. 세상과 세상의 죄 사이에서 하는 그 어떤 행동들일지라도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면요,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보면 세상과 세상의 죄 그 사이에서 때로는 하나님을 믿는 어떤 신앙생활, 교회에 한 발을 들이고 또 세상에 한 발을 들인 그 사이에서 우리는 어떤 행동들, 여러분 그 어떤 행동들은 한 발은 교회에 발을 들이고 있으니까 나는 죄를 짓지 않나, 아닙니다. 한 발을 교회에 들이고 한 발은 세상에 들이고 그렇게 살아가는 삶 또한 똑같은 죄를 범하는 삶을 사는 것이라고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교훈합니다. 성도들에게는요, 회색지대가 없습니다. 여러분, 주신 교훈을 마음판에 잘 새겨서 이 새벽에 죄에서 돌아서고 하나님께로 돌이켜 오늘 하루도 세상과 세상의 그 죄와 타협하지 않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은 제목만 있습니다. 악한 길로 따라가지 말라. 악한 길로 따라가지 말 것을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교훈이 거의 다 비슷한 교훈입니다. 18절에 20절까지인데 개인적으로 꼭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 거룩한 삶은 필수이자 성도의 본질임을 알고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통해 복음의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주신 말씀, 삶에서 묵상한 말씀대로 죄에서 돌아서고 하나님께로 돌이켜 순종하여 구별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